예, 안녕하세요. 수니다육엔 자매라고 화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요 밥그림을 제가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. 요 하나는 했는데 동영상이 뚝 끊겨 버렸어요. 하나는 다 이렇게 심어 놨는데 <laughs> 끊긴 것 같아서 새로 하나 또 심는 겁니다. 깔망을 깔고요. 깔망을 깔아주고요. 예, 나사를 맨 밑에 넣고요. 맨 밑에도 깔아주고요. 제가 이제 여기서 배합한 여러가지 굼벵이 분변토나 또 여러가지 상토, 펄라이트, 펄라이트 등 여러가지 섞어 놓은 거 있어요. 제가 그런 거 해서 놓은 걸 한번 섞어서 심어 보고요. 깔아 놨고요. 어그 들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예쁠 것 같죠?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밥그림을 이렇게, 아까 저거 하나 심은 게 동영상이 끊겼어요. <laughs> 여기로 앞으로 할까? 이렇게 수형을 잡아 볼까요? 이거 괜찮을 것 같죠? 이렇게 해서 흙을 좀 채우고요. 밑에 뿌리를 잘 펼쳐줬습니다. 다시 한번 잘 뿌리를, 이게 막 수형이 늘어지거나 막 탈탈 달린 거 그런 것들은 조금 하기가 힘든데, 요런 창 종류는 그래도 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간단하죠, 심기가. 요런 것들은 정말 정말 분갈이 하기가 쉬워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조금씩 빼주고 살짝 들어서 살짝 들어서 조금 고개를 빼줬습니다. 그리고 중간 나사로 이제 복토를, 저는 특별한 걸 막 이상한 걸 안 써요. 그냥 제가 다른 거 쓰는 건 없고 그냥 굼벵이 분변토 있죠? 그거는 써요. 여러 가지 막 섞는 것보다도 그냥 기본에 충실하고, 그죠? 우리 여기 하우스라서 뭐 특별하게 뭐 저기 안 해도 애들이 잘 자라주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 하나는 아까 한 것이 이렇게 한 것이 글쎄 동영상이 또 끊겨 버렸어요. 예쁘게 심은 것이 이렇게 라꾸 화분에다가 심었거든요. 어때요? 예쁜가요? 예뻐요? <laughs> 이게 굉장히 심기가 간단해요. 창은 다른 거 수형 기른 거 늘어진 거 이런 거 심으려면 엄청 애먹거든요. 고개도 부러지고 막 자구도 떨어지고 막 그러는데 얘는 쉽네요. 이쁘죠? 밥그림? 밥그릇이 어떤 사람, 어떤 아줌마가 오시는 밥그릇이에요. <laughs> 밥그림입니다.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. 밥그림입니다. 예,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. 예쁜가요? 그죠? 저희는 <coughs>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군비연토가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 안 보이시나? 어디다 해드려야 보이실라나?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제가 조금만 깨끗한 데다가 여기다가 한번 조금 놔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이세요? 이거를 저희는 섞어서 쓰거든요. 많이 안 섞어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섞어서 쓰거든요, 그거를. 근데도 그러니까 아이들이 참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걸로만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특별한 거 안 쓰고, 그 대신 이제 계피가루 같은 걸 섞어줘요. 이제 그게 해충도 예방이 된다고 그러니까, 그죠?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섞어서 쓰고 있고요. 지금 집에서는 좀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뿌리 내리기가 쉽지 않으니까 조금 막 뿌리 같은 거 너무 막 건드리고 분갈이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털어주는 정도만 하시고 분갈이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. 그죠? 너무 몸살하잖아요. 뿌리를 많이 흔들어 놓으면 몸살을 많이 할까봐. 그래서 저는 많이 안 건드리려고 되도록이면 노력을 한답니다. 이 겨울철에 추울 때는, 아이들이 추울 때는 아무래도 뿌리 내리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간단하게 진짜 흙 영양이 많지 않았던 흙 있죠. 거기서 가져온 거, 농장에서 가져온 거, 그런 흙들만 털어서 해주고, 집에 있는 흙으로 그냥 영양만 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. 어떤가요? 얘 좀 물 좀 뿌려줘야 이쁠 텐데 물이 지금 없는가 본데. <laughs> 이게 지금 분갈이 한 거라서 제가 아우, 물도 없고 어떻게, 아이고 물도 하나도 없어.
<laughs> 그냥 이렇게 뽀송뽀송 찍어야 되겠네. 그죠? 이쁘죠? 이렇게 해서 오늘 이게 밥그림 분갈이를 해 보았습니다. 즐거운 날 되세요. 수니다육엔 자매라꾸 화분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건강하세요.